반갑습니다. 쎈스쟁입니다. 자, 제가 이스뜨와드퍼퓸 이 브랜드를 참 좋아하긴 하는데 어, 그 중에서도 일칠이오 카사노바와 맞먹을 정도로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향수는 천구백육십구 혁명의 향수 Parfum de Revolte라는 그런 향수입니다. 자, 이런 향수거든요. 자, 이름이 천구백육십구, 천구백육십구 년도예요. 자, 먼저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살짝 해드리자면 천구백육십구 년도에는 인류 최초의 달 착륙이 있던 해이기도 하고요. 또 천구백육십구 년도에는 미국에서 그 스톤월 항쟁이라고 성소수자들이 경찰에 맞서서 이렇게 좀 항쟁을 했던 뭐 그런 사건이 있, 있던 해라고 합니다. 자, 이 시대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경의를 표하는 향수로서 천구백육십구 혁명의 향수라는 이름으로 이스트와드 퍼퓸에서 이렇게 향수를 내놨는데, 조금 순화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혁명적인 일들을 좀 피가 솟게 하는 뭐 그러니까 좀 약간 섹슈얼한 그런 느낌을 담은 향이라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한 번 더 다시 보, 보여드릴게요. 천구백육십구죠. 아, 이름이 천구백육십구인데 육십구가 뒤집어져 있어요. 음, 자, 그렇죠. 아, 근데 제가 어디서 어디까지 말을 해야 하나 조금 애매하긴 한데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뒤집어진 육십구에서요. 자, 그리고 여러분 또 향수 포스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포스터인데, 자, 이게 천구백육십구 향수고요. 이 장미가 있고 이렇게 어, 이런 <laughs> 돼 있죠. 아, 어떤 걸 뜻하는지 어떤 느낌이 오시나요? 사실 이런 메타포들은 흔히들 가수 뮤직비디오에서도 많이 느껴지고 뭐 패션 뷰티 계열에서는 흔히들 볼 수 있잖아요. 음, 홈페이지에서도 천구백육십구 그 An Erotic Years 점점점이라고 아, 이렇게 좀 설명을 하는데, 이거 제가 확실히 어, 이쪽 계통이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게 성별 상관없어요. 남자든 여자든 누가 써도 좋은 어, 그 약간 좀 십구 금, 이십구 금 계열의 그런 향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문제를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된다 라는 유아인 씨의 그 베테랑 명대사가 생각이 나네요. 일단 향 자체만으로도 이 향수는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어, 이런 메타포와 숨겨진 이런 섹슈얼함을 찾는 게 참 재밌기도 하거든요. 어, 실험도 나름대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뭐 십구 금, 이십구 금으로 끌고 가자면 한없이 끌고 갈 수 있는 뉘앙스를 지니고 있지만, 아, 뭐 그냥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뿌리셔도 충분히 향 자체만으로도 매력적이에요. 자, 이제 향 이야기 살짝 해볼까요? 아, 잠깐, 그 전에 혹시 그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이라는 책, 책 이름 혹시 들어보셨거나 책을 읽어보신 분이 계실까요? 음. 라우라 에스키벨이라는 작가가 쓴 책인데, 이 책이 요리와 음식을 가지고 그 약간 성적인 부분의 메타포를 정말 잘 그 글로 표현해놨거든요. 이 향수를 뿌리면, 제가 이 천구백육십구 향수를 맡으면 항상 이 책이 생각나네요. 음, 약간 티엠아이였습니다. <laughs> 이 천구백육십구 이 향수는요, top note에서 복숭아가 쓰였어요. 음.
자, 일단 동양적으로 보면은 복사꽃, 그러니까 복숭아꽃은 약간 성적인 상징을 은유하거든요. 음, 서양사를 뒤져봐도 복숭아는 에로티시즘을 좀 표방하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그런지 top note에서 이 터지는 복숭아가 뒤이어 나올 초콜릿과 합쳐지면서 sensual한 뉘앙스를 가져다 줍니다. 음, 복숭아를 술에 담근 듯한 느낌이 들어요. 생복숭아 느낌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약간 좀 수분감 넘치고 따뜻한 복숭아가 주는 과즙미와 달달한 초콜릿이 주는 눅진한 달달함이 한데 뒤엉켜가지고 놀고 있어요. 어, 그런 향수거든요. 섹시하면서 매혹적인 그런 분위기의 향입니다. 어느 성별에도 치우침 없이 어, 살결에 이 향들이 안착을 하면은 아 저는 코박죽 할 것 같아요. 음. 자, middle note에는 장미, 흰꽃들, 정향, 카다멈이 쓰였는데, 자, 여기서는 역시 카다멈이 부드러운 spicy함을 보여주면서 aromatic함을 느끼게 해주고 있고요. 역시나 클로브라고 정향도 따뜻한 뉘앙스의 aromatic함을 배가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역시 장미는 빼놓을 수 없는 또 제가 좋아하는 향수 노트기도 하죠. 음, 신기한 건 천구백육십구 이 친구를 오랫동안 여러 번 시향 착향 해보시면 이 노트들이 향에서 전부 잘 느껴져요. 음, 아, 재밌는 향수예요. 특히나 클로브, 이 정향, 이거는 이거 향수를 만들다 보면 정말 다루기가 쉽지 않은 느낌도 있거든요. 근데 되게 잘 표현해낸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자, 자 이제 또 base note로 가면 머스크, patchouli, 초콜릿, 커피가 쓰였습니다. 여기서는 단연 초콜릿이 가장 우세하거든요. 드문드문 커피도 느껴지는 것 같고 화이트 머스크가 쓰였는데 역시나 앞서 있던 노트들이랑 합쳐지면서 그 sensual함을 이어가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향이 너무 달거나 뭐 향이 너무 짙거나 그러지 않아요. 오히려 개인적인 선호도로는 더 진하면 좋겠지만 딱히 쓰기에 부담 없어 보이고요. 저처럼 이런 류의 섹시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잘 맞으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따뜻한 기운을 쭉 가져가면서 달콤하게 섹시한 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undertone이에요. 상당히 어둡고 밝은 느낌은 아니거든요. 달달한 초콜릿과 물 많은 복숭아의 콜라보레이션과 장미와 화이트 머스크의 폭닥거림이 다 합쳐져서 sensual한 그런 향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센 스승이었습니다.